저희는 아무것도 없는 곳에 새로운 가치를 세웁니다. 더 높은 하늘을 향해, 더 넓은 세계를 향해 무한한 꿈을 건설합니다. 그 꿈은 수많은 사람들의 손길에서부터 시작됩니다. 10개가 넘는 현장, 154에 달하는 협력사, 하루 약 2만 5천 명이 넘는 사람들. 삼성물산 평택 고덕 건설 현장은 국내 최대 규모, 최다 인원 현장입니다. 이렇게 크고 중요한 현장에서 어떻게 많은 이들과 안전하게 소통할 수 있을지 고민이 많았습니다. 대규모 건설 현장에서는 원활한 소통과 강력한 보안이 필수입니다. 그래서 출입 통제와 같은 기존의 물리적인 보안만으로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현장 근무를 하다 보면 글이나 말로만 서로 설명하기가 좀 어려워서 사진 촬영을 꼭 해야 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근데 이제 현장의 보안 때문에 사진 촬영이 불가능한 공간이 있어서 좀 불편하고,
보안 때문에 주로 메일을 쓰다 보니까 현장과 사무실 사이에 실시간 소통이 어려웠습니다.
각 협력사별로 사용하는 커뮤니케이션 채널이 달라 인원 관리나 조직도 확인이 어렵고 공지 전달 같은 경우 번거롭게 여러 채널을 거쳐야 했습니다. 안전한 소통을 위해 단일화된 채널이 필요했죠. 그래서 보안 강화와 현장 소통의 효율성을 위해 브리티웍스를 도입했습니다. 브리티웍스 도입으로 보안 강화와 편리한 소통이라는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었습니다.
현장에서만 촬영 가능한 카메라 어플을 브리티 메신저랑 연결을 해서 보안 걱정 없이 내부를 촬영하고.
브리티 메신저로 현장에서 실시간 소통과 협업이 원활하게 이루어질 수 있게 되었습니다.
다양한 협력사들의 조직도를 공유할 수 있어 담당자 확인 같은 업무가 훨씬 쉬워졌습니다.
톡이나 문자로 업무 연락이 와서 불편했는데 이제는 브리티 메신저로 개인 생활과 업무가 분리되었습니다.
앞으로는 관리자들을 넘어 현장의 모든 기술인이 브리티웍스를 사용하여 현장의 보안을 지키고 업무의 효율성을 높이기를 기대합니다. 건물을 쌓아 올린다는 것은 팀워크를 쌓아 올리는 것. 브리티웍스와 삼성물산이 함께 무한한 꿈을 건설합니다.